지 않아.
모두가 손님인걸요?
꿈은 이루어진다고. 이 노래 너 줄게.
분위기가 충분. 합동 공연 시작!
들뜨는군. 망가질 준비 됐. 사랑, 동요, 타락!
좀 쉬어.
하, 기분이 상쾌해.
생명은 잘 빚은 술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봐주지 마세요. <laughs> 자자! 한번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!
따라와.
즉흥 공연!
돈 있으면 내주세요. 해보자는 거죠?
스텝을 맞춰.
좀 가까이 와봐. 생명은 잘 빚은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돈 없으면 다음에요.
지금부터가 하이라이트야.
각자 위치로. 분위기가 충분. 합동 공연 시작!
꿈은 이루어진다고.
돈 있으면 내주세요.
망가질 준비 됐. 사랑, 동요, 타락! 함성은?
자자! 한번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!
리듬이 흐트러졌나? 즉흥 공연!
겨우 이 정도인가?
들뜨는군. 망가질 준비 됐. 사랑, 동요, 타락!
스텝을 맞춰. 꿈은 이루어진다고.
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이 노래 너 줄게.
따라와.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! 즉흥 공연!
좀 가까이 와봐.
망가질 준비 됐. 반항, 동요,
가라! 연습해서 다행이네요.
또 맞고 싶나? 한 모금 해.
완벽한 팀워크였어.
생명은 잘 빚은 술처럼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 안 끝났어!
자자!
지금부터가 하이라이트야.
한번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.
들뜨는군.
봐주지 마세요.
꿈은 이루어진다고.
또 맞고 싶나?
분위기가 충분. 합동 공연 시작!
좀 쉬어. 생명은 잘 빚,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응원해줄 사람이 많네. 따라와. 반항, 동요.
가라! 죄업의 기운 회개하라.
구원, 심판의 끝.
손 안 아파? 열 명도 가능해. 쫙 서브!
죄악!
예?
사태의 심각 대신 심판한다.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이 이곳에 쓰이리라.
기도는 소용없지. 징벌.
으습하다니!
먼 곳으로
전부 꺼내볼까? 얍! 넌 정말 착한 사람이야. 내 검수를 좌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이자! 받아라!
못 피할걸? 오, 절묘하네! 내 절기 맛 좀 봐라!
맛 좀 봐라.
대여
봉황이야, 일어나라!
예?
회개하라.
손 안 아파? 곧 내 매운맛을 보여줄게. 못 피할걸? 목표 표본 출현. 심호흡. 넌 정말 착한 사람이야.
아직도 발뺌이야? 대신 심판한다.
하산할 때가 됐어! 내 검수를 좌충 오백 허 탄수화물을 줄이자! 받아라!
회개하라.
구원, 용서는 없다.
예? 아, 예! 아, 참!
명부의 심판에 따라 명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조사 기록 시작. 보충하세요. 칭찬해줄게.
대신 심판한다.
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 못 피할걸? 목표 표본 출현. 곧 내 매운맛을 보여줄게. 예?
회개하라.
아, 영광을 보시죠. 쳐!
내 죄를 알려나?
못 피할걸? 오, 절묘하네! 내 절기 맛 좀 봐라!
맛 좀 봐라.
대여 형원! 봉황이야, 일어나라! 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 내 검수를 좌충 오백 허 탄수화물을 줄이자! 받아라! 예? 조사 기록 시작. 먼 곳으로 전국 떠나볼까? 얍!
이 상황을 기록해둘게. 대신 심판한다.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곧 내 매운맛을 보여줄게. 못 피할걸?
보잘것없군요. 참회하시죠. 전력을 다하세요.
열 명도 가능해!
아,
보충하세요.
이 상황을 기록해둘게. 회개하라.
으허. 아, 하! 충성맹세.
지혈이 시급해. 먼 곳으로 전부 꺼내볼까? 얍!
넌 정말 착한 사람이야. 야!
아!
아!
시련을 받아들이죠.
맛 좀 봐라. 대홍왕이야, 일어나라! 날 원망하지 마.
결투를 시작하죠.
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나 보네. 대신 심판한다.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못 피할걸?
참회하시죠.
피가 더 늘었군.
전력을 다하세요.
눈치를 알려나?
손 안 아파? 내 검술을 제대로 보여주자. 좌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이자. 받아라!
시련을 받아들이죠.
아직도 발뺌이야? 회개하라.
심호흡.
이 선행을 기록해둘게.
야!
보잘것없군요.
어, 절묘하네. 내 절기 맛 좀 봐라!
전투의 예절, 전력을 다하세요.
먼 곳으로 전부 꺼내볼까?
넌 정말 착한 사람이야.
대신 심판한다.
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 못 피할걸?
목표 표본 출현.
시련 미의 훈장.
맛 좀 봐라, 대여 형원! 봉황이야, 일어나라!
결투를 시작하죠.
야!
회개하라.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열 명도 가능해.
못 피할걸?
아! 아!
아, 예어! 내 검술을 좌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이자. 받아라!
시련을 받아들이죠.
좋아, 좋아.
사태의 심각성 대신 심판한다.
아!
야!
충성맹세 전력을 다하세요.
회개하라.
맛 좀 봐라.
태어.
봉황이야, 일어나라!
곧 내 매운맛을 보여줄게. 못 피할걸?
기사.